8년 만에 밴프에 왔습니다.
와, 저기 보이는 산이 진짜 캐스케이드예요.
<laughs> 네, 이게 진짜 카스케이드죠.
<laughs> 계속 오면서 뾰족한 산만 보면 캐스케이드, 캐스케이드 그랬는데 저게 진짜예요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.
아,
예전에도 여기 한 달 살기를 했었는데 또 다시 돌아오니까 또 로키에 돌아온 기분이 또 달라요.
그러게.
예전에도 참 많이 사랑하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었는데 여전히 또 두 사람이 함께 이렇게 있으니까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자기랑 이렇게 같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.
네. <laughs>
와, 디저트 타임이다.
음.
햄앤치즈 크로아상이야.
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오, 맛있을까?
<laughs> 네.
일단 이거부터 먹어볼까?
어때?
되게 상큼해. 와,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근데 오후 7시인데도 색깔이 에메랄드 빛이에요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조용하지? <laughs> 아,
흐린 날에도 이렇게 아름다워.
와, 참 아름답다.
여기 반영, reflection 너무 예뻐. 반영이, 호수가. 이런 길을 매일 산책할 수 있다는 게 놀라워.
그니까. <laughs>
와, 사람도 없고 너무 조용한 것 같아, 그치?
어, 참 좋아.
집이 너무 좋다. 저기 리빙룸에 와, 완전 통유리로.
우와. 와, 저런 리빙룸에서 이렇게 강을 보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. <laughs> 여름이든 겨울이든 참 좋을 것 같아.
진짜 이게 와, 이 전망이니까, 그치?
그니까. 아유, 예뻐라.
<laughs> 제가 <laughs> 막 거울로 이쁨 받고 살아요. <laughs> 아, 우리 밥 뭐 먹자?
아, 나 배고픈데.
피자 먹을까?
여기 피자? 어?
여기 되게 피자 유명하다고 길 가다 보니까 사람들 많아.
아, 여기 flatbread라는 피자 있잖아.
Flatbread. 응.
어, 이게 되게 유명한 것 같아.
<laughs>
어, flatbread 먹으러 가자.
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갑니다.
갑니다.
맛있겠다. 와, 테이크아웃 해왔어요.
와, 맛있겠다. <laughs> 아, 진짜 배고픈데?
<laughs> 표정 먹겠습니다.
자기님, 내 머리 좀 잘라줘. 어, 머리를 안 자른 지 4달 됐어.
아, 진짜 머리 길긴 하다 좀.
어, 아니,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4달 됐어.
개털 됐어?
4달 됐다.
오늘의 준비물입니다. 제가 빗질도 안 하는데 제 머리도 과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바보가 될 수도 있고 <laughs> 이미 바보지만.
<laughs> 괜찮아. 믿고 간다.
<laughs>
너무 안 해보니까 티가 난다.
아니, 당연히 처음이지. 나 손 자를 것 같아.
아, 조심.
이 가위를 한번 사용해볼게요. 두 개 샀으니까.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닌 것 같아.
그래?
응.
어. 글쎄.
자기 내 실력도 실력이지만 자기 머리숱이 많아서 더 힘든 것 같아.
어, 그치. 숱이 좀 많긴 하다. 어.
어떡하죠? <laughs> 여기 아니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이거 여기는 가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징 하는 걸로 <laughs> 이렇게 밀곤 했었는데 이것도 다른 부분이네요.
이렇게, 이렇게. 쥐쥐. <laughs>
여기라도 한번 잘라봐?
박 자르네.
전문가한테 맡기자.
<laughs>
<laughs> 이거 도대체 우리 오늘 나 못할 것 같아.
도저히 안 되겠다. <laughs> 어, 도저히 안 되겠다.
아, 참.
포기하자.
지금 이게 뭐?
<laughs> 어떡해.
<laughs> 내가 이게 지금 머리 좀 잘라주려다가 <laughs> 이게 뭐야?
롤링.
어떡해.
이 무슨 비닐 봉투라도 이게 좀 두르고 했었어야 했는데. 됐지. <laughs> 나 원래 근육이 없어요.
<laughs> 사랑해. <laughs>
이제 전문가에게 머리를 맡기러 갑니다. 드디어 조금 더 멋진 모습으로 <laughs> 만나 뵐게요.
그래도 수고 많았어. <laughs>
<laughs> 엄청 그냥 많이 웃긴 웃었어. <laughs>
상당히 시원할 것 같아요.
네, 일단 좀
아, 몇 달 만에 머리컷 한번 좀 해봅시다.
<laughs> 3박 4일 동안 계속 운전을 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. 그러면 피곤해야 되는데 에너지가 샘솟아요. 그리고 얼굴이 막 정말 쌩쌩해. <laughs> 확실히 여행이 체질인가 봐요. 저도 되게 놀랐어요. 바이오 리듬이 다 돌아오는 것 같은 거예요. 짜잔! 이렇게 꽃이 돼 있는 것들 너무 예뻐요. 아, 좋다. 진짜 좋아요. 아, 공기가 그냥 너무 상쾌해요. 이게 또 오타와도 공기가 좋지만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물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와!
너무 시원해요.
<laughs> 너무 시원해? 정말 좋아?
아, 진짜 시원해요.
잘했다. 되게 좋은 것 같아.
어때? 괜찮은 것 같아?
오, 완전 달라. 아.
아니, 아무래도 자르는 동안이요. 뭐 여기 뭐 더 짧은 부분이 있는데 뭐 했더니 내가 아, 와이프는 뭐 잘라주시려고 했는데
<laughs> 그렇게 말씀하셔서? 한번 <laughs> 와이파이 실패했다고 되게 웃으셨겠다.
<laughs> 실패했다고. <laughs> 되게, 야, 새 사람 같다.
그치? 완전, 완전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.
아,
아, 만나서 반가워요.
인간 되었습니다.
저는 로즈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우리 오늘부터 1일?
<laughs> 저는 쌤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랄랄라. 내가 자기를 위해서 여기 다 이렇게 색칠해놨어.
오,
하트. 자, 보세요.
웬열?
내 마음.
아, 예쁘다.
<laughs> 밤 10시에 선셋이에요.
즐겁게 보셨나요? 저는 영상을 편집하다가 추억의 피자집에 왔습니다. 물론 로키산맥은 아니고 다른 도시지만요.
<laughs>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구독 눌러주세요.
<laughs>
안녕.